안녕하세요, 차니팜입니다. 트레저맵 잭을 준비하기 위한 마지막 단계. 초진화, 그동안 밀어놨던 초진화하고 1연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1연차 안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너무 상황이 안 좋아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젤란 초진화! 임페르다운. 네, 마젤란 초진화 했고요. 그리고 제르마 W6 요 캐릭터들 초진화 할게요. 제가 저지가 없어서 저지가 나오면 다 같이 초진화를 할까 했었는데 저지는 안 나오네요. 자, 제르마 형제들 초진화 하고 1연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진화를 하면은 진화 전으로 다시 돌리기가 힘들어서, 진화 전으로 돌릴 수는 있지만 다시 또 초진화하기가 힘들어서 그동안 좀 밀어놨는데 창고가 너무 부족하네요. 자, 그 다음에 얘가 욘진가? 빠샤, 오노레, 요쿠모, 그 다음에 니지? 초진화 할 때는 뭔가 이렇게 남은 숙제를 다 한 기분? 자, 레이주. 이 일러도 좋은데. 가자! 오, 클로저. 깜짝이야. 네. 카와이꾸나이, 귀엽지 않은 형제, 뭐 어쩌고저쩌고. 네, 이렇게 초진화 했고요. 이번에는 스고패스 1연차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스고패스 1연차. 지금 나미하고 프랑키, 이누아라시, 시실리안, 그 다음에 누구죠? 시라호시. 네, 시라호시. 여름의 공주 시라호시. 이렇게 등장합니다. 1연차 30개로 굴릴 수 있으니까 매너 뽑기 차원에서 지금 신캐, 포인트캐도 별로 많지 않아서 조금 이번 트레저맵이 어려울 것 같은데 1연차 가서 잘 좋은 결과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가자! 아, 신문지가 꽤 많네. 역시 트레저맵 스고패스.
와, 징하다. 하, 징하다 진짜. 와, 너무한다. 안해, 안해. 안 굴려. 시실리안 필요 없어, 씨. 내 트레저 스고패스 내가 하나 봐라, 이제 앞으로. 아, 열받아. 3탄 딸걸. 지금까지 차니팜이었고요. 이번 트레저맵은 아무래도 망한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뿅! 여러분들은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.